지금 산업과 물류의 판도는 새롭게 그려지고 있습니다. 유라시아 대륙과 태평양이 만나는 전략적 위치, 속도와 거리를 뛰어넘는 연결의 힘. 이 거대한 축을 가진 이곳을 전 세계는 주목하고 있습니다. Global Move Starts Here. 부산진해경제자유구역 BJFEZ. 2003년 지정 이후 BJFEZ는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가 주목하는 경제자유구역으로 성장해왔습니다. 부산과 경남 두 도시를 하나로 연결한 5개 구역, 22개 지구. 항만과 물류, 첨단 산업은 물론이고 주거와 관광까지 유기적으로 융합된 동북아시아의 핵심 거점이자 미래 산업의 중심축입니다. 국가가 인정한 역량, 세계가 주목한 가능성. BJFEZ는 지금까지 2,200여 개의 국내외 기업을 유치하며 전국 경제자유구역 가운데 핵심 전략산업 보유기업 수 1위를 기록했습니다. 또한 6만 2천여 개의 일자리를 창출하며 지역사회와 함께 꾸준히 성장해왔고 2023년 기준 매출 36조 8천억 원, 수출 5조 4천억 원의 성과를 달성했습니다. 특히 고부가가치 서비스 산업과 복합개발형 투자 기반을 통해 누적 외국인 직접 투자 47억 2천만 달러를 유치하며 글로벌 경쟁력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BJFEZ는 세계 어디와도 뒤지지 않는 독보적인 쿼트로포트 물류 인프라를 갖추고 있습니다. 세계 2위 환적 항만인 부산항 신항, 김해국제공항과 전국을 잇는 광역철도, 사통팔달 도로망까지 완비된 이곳에 24시간 운영될 가덕도 신공항, 신규 개항을 앞둔 진해 신항이 더해지면 그야말로 모든 길이 BJFEZ로 통하게 됩니다. 조선, 자동차, 기계 산업이 집약된 남해안 산업벨트의 중심지로서 첨단 산업과 물류가 시너지를 이루는 최적의 입지 조건을 자랑합니다. 부지 선정부터 인허가, 인센티브, 파트너 매칭까지 기업의 시간과 리스크를 줄이는 전방위 원스톱 지원이 이루어집니다. 글로벌 인재가 머물고 싶은 정주 환경도 완비돼 있습니다. 국제학교와 명문대학, 문화, 의료 인프라까지 일과 삶이 조화를 이루는 고품격 도시 환경이 바로 BJFEZ입니다.
BJFEZ는 항만과 공항, 산업과 인재, 삼가 기술이 연결된 미래형 복합도시입니다. 해양수산부 부산 이전과 북극 항로의 출발점으로서 주목받으며 글로벌 비즈니스와 물류를 선도하는 세계적 허브로 도약하고자 합니다.
BJFEZ는 지금 세계를 향한 미래 지도를 그리고 있습니다. 글로벌 인재와 기술이 모이고 대한민국의 산업과 물류가 도약하는 복합 경제 거점. 지금보다 더 큰 내일이 기대되는 곳, 바로 부산진해 경제자유구역입니다.
Global Move Starts Here. BJFEZ.